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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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리스, 제이리스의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장재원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차량 바로 제 우측에 있는 모델인데요. 비엠더블유의 x seven forty i가 되겠습니다. 어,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서 먼저 차량부터 보고 오실게요. 가시죠. 자, 본격적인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그 전에 제 우측에 있는 차량 바로 비엠더블유의 x seven forty i, 즉 가솔린 모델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등급 같은 경우에는 총 네 가지가 있는데요. 디피 모델이냐 아니면 M스포츠 모델이냐, 그리고 승차 정원이 육 인승이냐 혹은 칠 인승이냐, 이렇게 배열을 따지고 보면은 총 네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가장 고가의 모델, 즉 M스포츠 패키지이면서도 동시에 육 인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인 차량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일억 오천백칠십만 원의 금액을 가지고 있지만, 여기서 만약에 마사지 시트가 추가가 되면은 백삼십만 원의 추가금이 붙는데, 해당 차량 마사지 시트를 갖고 있어서 최종 차량 금액은 일억 오천삼백만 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bmw x seven forty i가 대형 세그먼트의 에스유브이를 담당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블랙 색상을 원하시거나 아니시면 조금 러프하게 화이트 색상을 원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는데, 오늘 처음으로 저는 브루클린 그레이라는 컬러를 가지고 와봤는데 어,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동안 사실 검정과 흰색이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많은 판매량을 자랑을 하는 것은 맞지만 어, 보기 드문 컬러라서 그런지 나름 산뜻한 그런 느낌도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바로 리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우선 비엠더블유의 x seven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 페이스리프트가 되었죠. 어, 그렇기 때문에 비엠더블유만의 고유한 디자인을 살리면서도 동시에 어느 정도 럭셔리한 느낌도 분명히 살려놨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은 우선 범퍼, 즉 앞범퍼를 보시면서 아시겠지만 기존과는 일단 비슷하게 M 범퍼 스타일도 같이 함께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하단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블랙 하이 글로시가 굉장히 많이 쓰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벤츠와는 조금 다르게 블랙 하이 글로시의 이제 사용 빈도를 조금 더 높여놓은 게 비엠더블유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kidney 그릴 같은 경우에는 기존과 동일하게 크롬이 들어가긴 하지만 반짝거리는 스타일이 아니라 무광의 크롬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형 세그먼트, 즉 가장 큰 사이즈의 bmw 엑스 세븐이다 보니까 그냥 평범한 그릴 결코 아닙니다. bmw 엑스 세븐도 기존의 엑스 식스와 마찬가지로 iconic glow kidney grille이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야간에 보시면은 라이트가 그릴에도 은은하게 비춰진다는 모습 한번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실질적으로 라이트가 두 가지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기존에는 사실 비엠더블유가 라이트가 한 줄로만 나왔었지만 이번에 칠 시리즈도 그렇고 이번 엑스 세븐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두 줄의 헤드라이트가 나오는데요. 어, 조금 처음에 봤을 때에는 적응이 안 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이질감이 많이 있었었지만 이제는 어느 정도 친숙하게 봐와서 그런지 나름 뭐 크게 호불호는 갈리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되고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헤드라이트가 위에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정확히 따지면 헤드라이트는 아랫부분이고요. 위에 부분 같은 경우에는 방향 지시등을 담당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방향 지시등 혹은 뭐 비상 깜빡이를 켰을 때 아래쪽이 아니라 위쪽에서 시그널이 보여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번에 비엠더블유가 조금 기술력이 많은 투자를 했다는 것을 느끼는 점은 그냥 단순하게 깜빡거리는 게 아니라 자세히 보시면은 아우디의 turn signal 마냥 은은하게 불빛을 비춰주는 모습 함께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전체적으로 차량이 굉장히 큰 사이즈를 자랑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조금이라도 더 퍼포먼스와 어느 정도의 역동성을 살리기 위해서 굵직한 캐릭터 라인들이 본넷으로 하여금 측면 그리고 후면까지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굉장히 빵빵한 이 캐릭터 라인, 과연 측면은 어떤 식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나 바로 넘어가 보실게요. 가시죠. 자, 측면으로 넘어오게 되었는데요. 제가 전면에서 말씀드렸던 굵직한 캐릭터 라인 딱 보셔서 아시겠지만 일단 도어 손잡이를 기준으로 아래쪽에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하단 쪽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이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지금 이렇게 정차 중이긴 하지만 굵직한 캐릭터 라인 때문인지는 몰라도 확실히 멈춰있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당장이라도 쏜살같이 앞으로 나갈 것 같은 디자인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벤츠 같은 경우에 차를 참 잘 만드는 것은 사실이지만 휠에 대해서는 약간 조금 아쉬운 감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지만 비엠더블유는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엑스 세븐 같은 경우에는 휠이 무려 이십이 인치를 넣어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감안을 해보면은 동급 라인으로 따져봤을 때 굉장히 약간 혜자스럽다라고 설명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M스포츠 패키지이기 때문에 휠에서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블랙 하이 글로시의 디자인을 굉장히 잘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솔린 차량, 고성능이었으면은 이제 빨간색의 브레이크 캘리퍼 색상이 들어갔겠지만 그냥 일반적인 삼천 씨씨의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브레이크 캘리퍼 같은 경우에는 레드가 아니라 블루 컬러로 비엠더블유의 메인 컬러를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조금 의외로 놀랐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비엠 같은 경우에는 M스포츠 패키지가 크롬을 조금 덜 사용하고 블랙 하이 글로시를 훨씬 더 많이 사용하죠. 그래서 휀다 부분의 에어 인테이크 역시 보통은 블랙 하이 글로시로 쓰지만 엑스 세븐 사십이 아이 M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 크롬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휀다 쪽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M스포츠 패키지에 배지가 있다는 것을 함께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장 길이가 무려 오천백팔십 밀리미터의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긴 사이즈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 이 정도의 전장 길이가 되기 때문에 승차 정원을 육 인승 혹은 칠 인승까지 만들어서 삼 열의 시트 공간도 어느 정도 쭉 빼놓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 단계 밑에 있는 차량은 엑스 식스가 아니라 같은 왜건 형태의 엑스 파이브를 예를 들 수 있는데, 엑스 파이브에 비해서 좋은 점이 하나 있다면은 바로 이 사이드 스텝이 되겠습니다. 사실 엑스 파이브도 지상고가 결코 나쁜 편은 아닌데 사이드 스텝이 기본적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따로 뭐 장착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니시면 어린아이를 들어서 탑승을 하시는 경우가 있지만 엑스 세븐 같은 경우에는 고정식의 사이드 스텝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아쉬운 게 한 가지 있다면은 정말 큰 체구에 비해서 사이드 미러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조금 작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정 거슬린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광각 미러를 튜닝을 따로 하실 수 있다는 점을 통해서 어느 정도 개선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분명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에스유브이입니다. 하지만 세단 못지않은 편의 기능들이 굉장히 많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네, 압축 도어가 되겠습니다. 문이 다 닫혀 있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닫히기만 하면은 스스로 알아서 압축으로 닫아주는 이 압축 도어 기능이 일 열뿐 아니라 이 열, 그러니까 네 개의 문 모두 다 탑재가 되어 있음 알려드리고요. B pillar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본적으로 블랙 하이 글로시, 그 다음에 윈도우 몰딩 같은 경우에는 무광의 크롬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자동차들과 뭐 크게 다를 것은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뒤쪽으로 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결코 쿠페형이 아닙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왜건 형태이기 때문에 사실 약간의 디자인적 호불호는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삼 열이 존재하는 육 인승의 모델 혹은 뭐 칠 인승의 모델이라고 했는데 쿠페형 물론 보기는 좋습니다. 하지만 삼 열의 공간이 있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쿠페형으로 만든다? 그럼 삼 열의 헤드룸은 굉장히 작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삼 열까지 있는 차들은 모두 다 왜건형으로 나옵니다. 수입차로 예를 들었을 때 bmw x seven 외에도 뭐 지엘에스도 그렇고요. 국산차로 넘어가면은 산타페라든지 아니면은 뭐 소렌토, 아니면은 뭐 팰리세이드와 카니발, 이 모든 차량들의 공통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삼 열까지도 존재하면서도 동시에 쿠페가 아니라 왜건 형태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바로 한번 후면 넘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후면으로 넘어왔는데요. 자, 보이시나요? 이 비상 깜빡이를 켰었을 때 제가 전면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turn signal이 적용이 되었다고 했는데 이러한 turn signal 같은 경우에는 전방에만 장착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후방에도 이런 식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은 사실 너무 밝아서 티가 잘 안 날 수도 있겠지만 야간 시에 보면은 굉장한 매력을 한 번 더 어필을 해줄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쿠페형이 아니라 왜건 형태이다 보니까 뒷유리의 와이퍼 현재 이런 식으로 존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면에서도 크롬이 아예 안 쓰인 건 아닌데요. 뭐 기본적으로 엑스 세븐이라든지 아니면 등급을 알리는 사십아이와 같은 배지뿐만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정 가운데 크롬이 하나 쭉 이어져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은 이게 크롬이 아니라 만약에 라이트로 되어 있었다면은 조금 더 멋있는 퍼포먼스를 풍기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생각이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어찌되었든지 간에 M 스포츠 패키지입니다. 디피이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배기 팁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굵직하게 현재 나와 있습니다. 물론 실질적으로 이게 그냥 모양새만 갖췄고요. 실질적인 배기 팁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있는데 어, 머플러 스타일은 현재 보시는 것처럼 듀얼의 스타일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고성능이 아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디퓨저 형태는 너무 밋밋하다는 것은 제 개인적인 입장으로 밝혀드리고요. 그리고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clamshell 형식을 쓰이고 있습니다. clamshell이 뭐냐? 바로 트렁크를 열었을 때 바로 보이실 수 있는데 위쪽에만 열리는 게 아니라 상하가 분리가 되어서 여실 수 있는 게 이제 clamshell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실질적으로 clamshell이 가장 좋은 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무거운 짐을 바로 올리지 않고 한번 쉬었다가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clamshell을 굉장히 선호를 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luggage screen이 이런 식으로 가지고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삼 열의 시트를 다 열었을 경우에는 이 정도밖에 지원이 안 되는데 실질적으로 트렁크 용량 같은 경우에는 약 삼백 리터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어 내가 만약에 조금 레저를 즐기거나 아니면 어딘가 짐을 좀 많이 실어야 되는데 사람은 별로 안 탄다 라고 하면은 삼 열의 시트를 그냥 접으시면 되는데 수동 절대 아닙니다. 아무래도 차량 가격이 기본적으로 일억 오천만 원의 금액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요 왼쪽을 보시면은 자세하게 버튼들이 나와 있는데 버튼만 그냥 한 번만 쭉 눌러주시게 되면은 네, 조금 반응이 늦었는데 이런 식으로 삼 열 시트가 접어지게 되고요. 이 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폴딩은 되진 않습니다. 그냥 이 열 시트는 앞 뒤로 조절만 가능한데 이런 식으로 삼 열 시트를 접게 되면은 트렁크 용량은 최대 천오십 리터까지도 늘어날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해봐 주시면 되겠고, 어, 이 열이 접어지지 않다는 것은 조금 아쉽지만 대신에 그만큼 독립적인 시트를 가지고 있어서 굉장한 장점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실내 어떤 식으로 마무리되어 있고 어떤 식으로 디자인되어 있는지 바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먼저 일 열에 대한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그 전에 앞서 네, 지금 밝아서 안 보일 수도 있겠지만 웰컴 라이트가 현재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밤에 내 차량의 문을 열었을 때, 리모컨으로 문을 열었을 때 비춰지는 웰컴 라이트로 인해서 조금 더 럭셔리한 분위기를 자아낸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문을 열어서 보시면은 검정색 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사실 검정색 시트가 너무 무난하다, 밋밋하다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지만 반대로 검정색 시트만 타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분들의 공통적인 생각은 일단 관리하는 데 있어서도 편하고 때탈 걱정이나 뭐 이런 부분들은 신경 안 쓰셔도 되기 때문에 선호를 하시는 분들은 줄곧 검정색만 탄다고 하시네요. 자, 어찌되었든지 간에 자, 이런 식으로 먼저 좌측을 먼저 보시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메모리 시트는 두 개, 그 다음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를 비롯해서 젠틀맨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메모리 시트 위에 부분에 리어라는 기능이 있죠. 이 부분은 무엇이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 부분은 이 열의 시트를 앞뒤로 조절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왜 이런 게 존재하냐라고 물으신다면 삼 열에 사람이 탈 때 사실 이 열의 시트가 뒤에 있으면은 타기가 불편하겠죠. 그래서 삼 열에 사람이 탈 때 이 열의 시트를 앞으로 당겨서 조금 더 타기 편하게끔 조절을 해준다 라고 생각을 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기본적으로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하만 카돈으로 되어 있는데 어, 바램이고 욕심일 수도 있겠지만 바우스 앤 윌킨스가 들어갔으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끝으로 탑승 한번 해볼게요. 자, 탑승을 하게 되었는데요. 우선 가장 먼저 보이는 핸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디피이 모델이 아니라 M스포츠 패키지다 보니까 M스포츠 패키지에 걸맞는 핸들이 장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옛날에 과거에 비엠더블유 인테리어 하면 어떠셨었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동차 성능은 참 잘 만들지만 인테리어 하나는 왜 이렇게 못 만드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도 아쉬웠었던 과거였었지만 현재 나오고 있는 bmw x seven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우아하면서도 동시에 어느 정도 럭셔리한 이미지를 분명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 디스플레이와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십사 점 구 인치, 거의 십오 인치에 달하는 사이즈로 커브 느낌까지 주었기 때문에 훨씬 더 시인성은 물론 정보 전달까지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비엠더블유 타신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바로 이 아이드라이브가 얼마나 편리한지요. 기본적으로 뭐 터치는 당연히 지원을 해주고 있지만 사실 터치할 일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 아이드라이브가 너무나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드라이브 하나만 있으면은 웬만한 차량 조작은 다 할 수 있으므로 아이드라이브의 편의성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사실 버튼들이 굉장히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볼륨, 이전 곡, 다음 곡, 그 다음에 비상 깜빡이와 앞유리 에어컨과 뒷유리 열선밖에 없는데 버튼들이 간소화해졌다는 것은 무슨 뜻이죠? 네, 맞습니다. 바로 이 디스플레이 안에 웬만한 기능들이 이제는 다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차량 설정은 물론 뭐 열선이라든지 통풍 이렇게 시트와 관련된 기능들도 디스플레이에서 조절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레터링이 있습니다. 엑스 세븐에는 이렇게 엑스 세븐이 있고요. 당연하겠지만 엑스 파이브와 식스에는 엑스 파이브와 엑스 식스에 대한 레터링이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 인테리어 트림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는데 어, 이거는 조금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은 잘 하시겠지만 그렇지 못하신 저처럼 이제 신경 안 쓰시는 분들에게는 먼지라든지 실기스가 눈에 보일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어, 이런 것들은 조금 참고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을 한번 쭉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는 게 바로 bmw 엑스 세븐이고요. 이 열 넘어가서 바로 리뷰 이어가 볼게요. 자, 이 열에 대한 리뷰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우선 칠 인승 같은 경우에는 이 열 시트가 삼 인승으로 나와 있지만 육 인승 같은 경우에 이 열 시트가 이런 식으로 독립적으로 이 인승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가 뚫려 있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렇게 공간이 넓지는 않아서 사람이 타기에는 조금 힘들고, 만약에 삼 열에 사람이 타야 된다라고 하면은 이 열 시트를 앞으로 민 다음에 탑승을 하는 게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썬루프를 무려 파노라마 썬루프로 가지고 있는데 어쩌면은 뭐 당연하다고 할 수 있겠지만 이런 부분들 참고해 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탑승을 해서 조금 더 자세히 보면은 어, 이런 식으로 현재 에어컨 공조기의 범위를 알 수 있는데요. 포 존 아닙니다. 아무래도 삼 열까지 있다 보니까 에어컨 공조기의 범위 같은 경우에는 오 존으로 현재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개인적으로 너무나도 아쉬운 부분이 하나 있다면 바로 이 컵홀더의 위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시트가 독립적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가운데 있어야 컵홀더가 아래로 빠지게 되는데 너무 낮아서 발 쪽에 있어서 자칫 잘못해서 발을 잘못 움직이다가 건드려서 음료를 쏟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컵홀더의 위치가 조금은 아쉽다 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나마 다행인 것은 어, 선블라인드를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데 수동이 아니라 자동으로 되어 있어서 창문이 닫혀 있는 상태에서 이제 선블라인드를 조금 더 올리시면은 밝은 날에 훨씬 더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뒷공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접어져서 딱히 보이진 않지만 사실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한정적인 공간에서 삼 열을 뺀다는 게 어느 정도 제약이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다 큰 성인이 타기는 힘들고 그냥 어린 아이들이 타기에는 괜찮지 않을까? 물론 뭐 성인이 탄다라고 하더라도 갈 수는 있지만 장거리 운전에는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끝으로 오늘 최종 리뷰 한번 맞춰볼게요.
자, 지금까지 비엠더블유의 x seven, 그 중에서도 사십이 i M 스포츠 육 인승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사실 이 브루클린 그레이라는 컬러가 이전 바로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에는 없었던 컬러고, 이번에 bmw 엑스 세븐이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런칭된 컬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도로에서 쉽게 만나볼 수 없기 때문에 굉장히 희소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사실 컬러를 떠나서 bmw x seven 자체도 굉장히 좋은 차량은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디젤 모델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니면은 뭐 고성능의 엠 육십 아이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느 모델 하나 할 것 없이 모두 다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bmw 엑스 세븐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사실 요즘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에 비해서 재고나 물량 같은 경우에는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빠른 출고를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상대적으로 많은데, 저렴한 견적은 물론 빠른 출고까지 필요로 하신다라고 하시면은 보시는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장팀장에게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자, 어떻게 오늘의 영상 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